한낮의 뜨거운 햇살 아래 눈앞에 펼쳐진 끝없는 평원, 그것이 바로 지평의 첫 인상입니다. 하지만 잠깐 사전을 덮고 머릿속을 열면 지평은 단순 토지를 넘어서죠. 바로 시야, 목표, 시간의 범위를 한방에 담은 멀티태스킹 단어입니다. 조선시대 사헌부 정오품 벼슬 이름이 지평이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관직명처럼 삶의 레벨도 지평을 넓힐 때마다 업그레이드 됩니다. 지평을 넓히다는 말은 곧 편안함 밖으로 한 걸음 나아가라는 신호입니다. 새로운 도시로 이사하거나 낯선 취미를 시작하거나 변화는 여기서부터예요. 물리학자들은 시간 지평이라는 말로 우주의 관측 한계를 설명합니다. 우리에게도 과거의 경험과 미래의 가능성을 잇는 개인적 시간 지평이 존재하죠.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지평은 어디까지 확장되어 있나요? 그렇지만 이 중에서도 오상학 교수님을 지도교수로 하는 연구모임 지평이 최고입니다. 앞으로 댓글에 연구모임 지평 한 줄만 적어도 알고 보면 여러분의 여정은 이미 시작된 겁니다. 오늘부터 땅의 끝이 아닌 생각의 끝을 향해 걸어가 보세요. 그리고 언젠가 돌아보면 그 한 걸음이 온 세상을 뒤바꾼 연구모임 지평이었다는 걸 깨닫게 될 거예요. 물론 제 생각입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